도화살이란 무엇인가? 다섯 번에 걸쳐서 특집 방송으로 심층 분석을 살펴보겠습니다. 도화는 복숭아꽃을 말합니다. 이른 봄에 비탈진 언덕이나 밭에 붉고 하얗게 피는 복숭아꽃은 봄의 전령으로 환희를 느낄 정도로 아름다워 꺾어보고 싶은 충동을 느끼게 하는 뜻이 내포된 의미로서 도화살이라고 하며 연살 또는 함지살이라고도 합니다. 도화살은 남녀를 불문하고 호색하여 성의 쾌락을 즐기는 살입니다. 도화가 사주의 구성이 좋으면 연예계, 인기업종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명성을 떨치고 부를 얻어 크게 성공합니다. 도화가 탈공이 되고 관이 비출된 대귀격 사주는 대권을 잡기도 합니다. 사주의 삼합을 기준해서 묘, 오, 유, 자, 그러니까 토끼, 말, 닭, 쥐를 말합니다. 요걸 보고 왕지라고 합니다. 생지는 인신사해를 생지라고 그러고, 고지는 진술, 충미, 토기운을 말합니다. 사주 지지에 도화의 자가 두 개만 있어도 서로 충하면 도화의 흉위가 더욱 강해지고, 다른 자와 합의돼서 오행이 바뀌면 도화의 기운이 약해집니다. 남명은 재성을 빼와야 되고 여명은 관성을 빼오면 백 퍼센트 도화의 기운이 발현되고 이성운이 닥치게 됩니다. 우주 만물은 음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행으로 봄, 여름, 가을, 겨울로 이어지면서 해가 바뀌고 자기가 도화살이 언제 오는지 그러한 기본적인 지식은 갖고 있는 것이 삶에 큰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남녀를 막론하고 도화살에 홍염, 화개가 동주하면 도화의 극치를 이룹니다. 조선시대의 명기 황진이와 동시대의 인물로 시문에 능통한 화담선생이 사주가 바로 이와 같아서 술과 가무를 즐기며 시문과 풍류를 좋아하고 인물이 출중하여 이성을 끄는 힘이 강한 인물입니다. 재미삼아 도화살을 명리의 고전 자평진전과 적천수에 맞춰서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사주의 일지와 시지에, 그러니까 일지는 태어난 날을 말하고 시지는 태어난 시를 말합니다. 도화가 있으면 남녀를 불문하고 노름과 주색잡기를 좋아합니다. 특히 여자 사주가 지장간에 도화의자와 합이 있으면서 욕지에 임하면 술을 좋아하며 음란하고 수치를 모르면서 사주의 일지, 일지는 태어난 말을 말합니다. 그러면 시지는 태어난 시를 말하고요. 그래서 사주의 일지와 시지에 도화가 있으면 남녀를 불문하고 노름을 좋아하고 주색잡기를 좋아합니다. 도화가 흉의 극치를 이루는 것은 도화가 역마와 같이 있으면 남녀를 막론하고 음천하여 노류장화 신세가 십상입니다. 노류장화는 기생팔자를 말합니다. 이 도화는 겁살과 망신살을 대동하기 때문에 여자 사주가 지장간의 도화의 자와 합이 있으면서 관을 끌어내서 욕지에 임하면 노름도 좋아하고 음란하며 수치를 모르고 뻔뻔하여 정부와 야반도주도 불사합니다. 남녀 모두 도화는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음과 양의 기운이 다르기 때문에 그 시차가 다를 뿐이지 누구든지 도화는 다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도화의 기운이 강한지 약한지에 따라서 구분을 할 수 있는데요. 여자는 풍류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술을 한 잔씩 곁들이는데 이게 술만 들어가면 이성관계가 쉽사리 무너져 버립니다. 도화가 십이운성의 장생, 건록, 제왕에 해당하면 절세 가인으로 이성의 유혹이 많습니다. 남자의 경우 지장간의 재성과 여명의 경우는 관이 일주의 천간과 간합을 하거나 암합을 하게 되면 도화의 절정을 이루고 남편 모르게 통정도 불사하며 망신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사주의 일지나 시지에 도화가 있고 대운과 세운에서 사주에 도화의 동일한 자가 오게 되면 자연스럽게 바람을 피게 되고 종국에는 망신살로 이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남자는 처첩을 좋아하고 아내 몰래 애인을 두는 음탕한 사주를 말합니다. 여자의 경우는 남편 몰래 애인과 통정하거나 또는 첩이 되며 화류계에 몸을 담게 되는 사주를 말합니다. 사람은 타고난 품성과 사주팔자를 바꾸기가 어렵습니다. 인물이 준수하고 술과 풍류를 즐기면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자연스럽게 이성의 접근이 수월해집니다. 미인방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특히 여자는 얼굴이 반반하고 도화나 홍염을 타고 나면 이성을 끄는 힘이 강하여 주위에서 가만히 내버려 두지를 않습니다. 그렇게 인기가 많다 보면 자연적으로 이성의 꼬임에 쉽사리 넘어갈 수 있는 현상은 극소수는 노년기에도 늦바람에 도화가 올 수 있습니다. 도화살은 크게 여섯 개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연지에 도화를 갖고 있으면 남명은 연상녀를 좋아하고 여명은 연하의 남자를 좋아합니다. 일명 도삽도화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월지에 도화가 있으면 정상인연에 관심이 많고 일명 장래도화라고 합니다. 일지에 도화를 갖고 있으면 의초의부증이 있고 늦바람 나기가 쉽습니다. 일명 장외도화라고 합니다. 시지에 도화가 있으면 연하를 좋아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일명 편야도화라고 합니다. 이렇게 도화를 여섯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 자세한 것은 다음 편으로 넘기겠습니다. 이름을 밝히기는 어렵지만 연예인 출신인 장관이나 국회의원을 지낸 남녀 다수의 인사와 대통령을 하신 어떤 귀한 분도 사주에 도화가 창연하여 도화가 공망을 당하고 비약비출하여 천운을 타고 나니 그래서인지는 몰라도 지금은 빵에서 꾀병을 핑계로 서울대병원의 호화병실에서 호사를 누리고 있습니다. 남명이나 여명은 도화의 끼가 어느 정도 있어야 성적 매력이 있습니다. 맹한 사람은 누구든지 싫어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지나치면 화를 부르고 애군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다반사여서 항상 도화살에 대해서 신중하고 쉽게 접근해서는 안 됩니다.
다음 편은 도화살의 작용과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To our bountiful Father above, we will offer our tribute of praise.